공부 시작하는 데만 세월이 걸립니다. 공감되시죠? 책상 앞에 앉기까지 몇 시간이 걸려요. 아침부터 공부하려고 딱 마음만 먹고 정작 시작은 오후부터 해요. 자, 여러분들 충분히 공감할 만한 상황일 겁니다. 시작을 딱 해야 되는데 이 시작까지가 너무 오래 걸린다라는 그런 질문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왔는데, 자, 이것도 우리 스타일대로 제가 즉답부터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즉답하면 될까요? 달리기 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준비 땅 있잖아요. 요의를 없애고 바로 땅 해라. 공부할 때 완전히 제대로 아주 예쁘게 준비해놓고 시작하지 말고 그냥 바로 시작해라 라는 그런 얘기를 드릴 텐데, 공부 얘기로 해보면 여러분 그런 사람도 있어요. 딱 일단 책상을 좀 정리하고 심호흡을 하고 살짝 정신을 맑게 한 다음 자세를 바르게 하고 창문을 열어서 신선한 공기로 확 이런 거 하지 말고, 시작이 좀 오래 걸리는 사람은 심지어 이거야. 선채로 공부를 시작해요. 좀 만만한 거 같은 거 있잖아. 그냥 영어, 영어 단어 암기하는 거 있잖아. 비몽사몽간에 그냥 한 다섯 개를 무조건 외워버려. 아니면 책상에 앉자마자 툭 그냥 앞에 있는 책 아무거나 있죠. 뭐 계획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이건 특단의 조치예요. 시작이 오래 걸리는 사람은 계획표고 막 다 때려치고 그냥 눈 감고 딱 걸리는 책 펼쳐서 거기 있는 문제를 그냥 풀어. 그렇게 해서 네 개, 다섯 개를 풀면 어떻게 되느냐? 아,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또 접고 다시 자러 가기도 애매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다섯 문제로 잘 안 되던데요. 다섯 문제 정도 하고도 바로 자러 가는데요. 그럼 열 문제 또는 뭐 이십 단어, 삼십 단어로 늘리든가. 그냥 일단 달리기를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그 관성 때문에 달리게 돼요. 갑자기 달리기 시작했는데 다시 잠깐만 자세를 바로잡고 그렇게 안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주의할 거, 이미 잘하고 있는 학생은 굳이 이 팁을 이용할 필요 없어. 이 스킬을 이용할 필요 없어요. 저는 딱 앉아서 계획 확인하고 완벽하게 주위 꾸미고 심호흡하고 시작하는 걸 잘하고 있어. 그럴 때는 안 써먹어도 돼요. 근데 시작까지 하세월 걸린다. 지금 이 친구들 질문 뭐야? 책상 앞에 앉기까지 몇 시간이 걸린다. 아침에 공부해야지 마음 먹었는데 어느새 정신 차려보니 오후가 돼 있더라. 이런 친구들은 이런 것들을 한번 활용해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답을 정리하자면 뭐라고요? 요의. 뭔가 준비하고 의관을 정지하고 여러 가지 것들 주변을 정돈하고 하는 준비 시간을 줄여버리고 그냥 비몽사몽간에 땅! 바로. 심지어 책상에 앉기도 전에 선채로 공부를 하고 이렇게 바로 돌입하면 합리화의 귀신이나 이런 게 들어올 시간을 약간 줄여주는, 요의가 길어지면 요 사이에 이제 합리화의 귀신이 들어온다고요. 저도 마찬가지. 오늘은 헬스하지 말까? 오늘 컨디션이 더 중요한데 눈이 많이 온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가서 잘까? 이런 생각을 아예 줄여주는 거지. 땅! 땅이 여러 가지예요. 저는 뭐 커피 마시기, 바로 옷 입어버리기, 아예 집 밖으로 바로 뛰어나가 버리기, 뭐 이런 거라면 여러분도 공부에 있어서 여러분의 땅, 영어 단어를 몇 개 외운다든가 수학 문제를 푼다든가 잡히는 대로 푼다든가 선채로 바로 공부 시작을 한다든가라는 이런 요의 없는 땅을 한번 여러분이 만들어봐라 라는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